어, 형. 웬일이야, 여기까지.
밥 먹었어?
어.
얼굴에 안 먹었다고 쓰여있다. 그럴 것 같아서 왔어. 나 오늘 월급날이야. 근데 비싼 거 못 사준다. 이거보다 더 비싼 거 사줄 수 있는데.
아, 이거면 됐어. 난 이 집 국밥이 제일 맛있어.
우리 엄마 빚 갚아주느라 이런 것만 먹어야 하는 건 아니고.
일부러 밥까지 사주러 왔으면서 또 밥맛 없게 한다.
미안하다. 어서 먹어. 응.
형,
응.
어떤 피의자가 계속해서 진술을 바꿀 땐 무슨 의도가 있을까?
지금 맡고 있는 사건이야? 뭐, 피의자가 진술을 막 번복해?
어? 아, 어.
너 피의자한테 사적인 감정 갖고 있는 걸로 보인다.
그런 건 아니고.
진술을 계속 바꾼다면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더 있겠냐? 뭔가를 숨기려 한다는 거.
뭘 숨기고 있는 거야, 형?
안아주고 싶지? 얼마나 힘드냐 다독여주고 싶지? 아, 근데 어쩌냐 공준수. 그런 기회를 줄 수가 없는데. 왜냐? 이 정도로 까딱할 나도희가 아니거든. 뭐 주가라는 건 하루가 다르게 올랐다 내렸다 하는 거고, 우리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으니 소문이라는 건 제풀에 꺾여서 사라지는 거고. 고로 나도희가 위로받을 건덕지가 없다는 거지.
너무 애쓰지 마, 도희야. 그렇게 씩씩하게 굴지 않아도 돼.
오늘은 잠시 벌 유보다.
나 애써서 씩씩하게 구는 거 아니야. 워낙 큰일을 많이 겪다 보니까 내성이 생겼나 봐. 이쯤이야 해주는 걸 어떡해? 유보라고는 했지 해지라고는 안 했다. 나도희가 정말 센 게 바로 이런 거거든. 일관성 있게 벌 줄 때는 확실하게 주는 거. 야, 그러지? 이때다 하고 뽀뽀도 하고 그러려고 그랬는데. <clears throat> 이젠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면서 도희야, 도희야, 제발 뽀뽀 한 번만 하게 해주라 라고 애원하게 만들겠다. 공준수.
아빠, 아, 왜 안주도 없이.
참, 지금 이제부터 날 그렇게 위했다고.
우리 아빠도 나 때문에 알코올 중독되겠네.